스카이콩콩도 있고요. 업고 달리는 것도 돼? 왜 업고 달리는 것도 돼? 시체를? 쓰러져 있는 친구 <laughs> 업고 달리는 것도 돼? 이런 게 된다고? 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자, 일단은 로그인 중 화면도 바뀌었네요. 전체적으로 그냥 싹 다 바뀌었네요. <laughs> 원래 이게 제가 알기로는 파란 색깔 표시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요게 지금 마지막 원래 이벤트 끝나고 나서 나왔던 거고요. 트레일러다. 아, 이 다음 거 영상 보여주네요. 이거 한번 보고 갑시다, 저희. 저는 블랙홀로 이제 들어가서 세계가 폭발된 것처럼 나왔거든요. 와, 나 약간 좀 소름 돋았어, 지금. 와, 이거 진짜 영화 같다. 이거 영화 만들어도 되겠는데? 불길한 느낌. 아, 저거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Yeah.
역시나 주인공은 기본 캐릭터네요.
I'm at the top of the globe. I got the torch. We about to burn down the thrones. We need a change. Look at the world that we live.
어?
Look how the evil is grown. All the innocence lost.
뭐야? 하는 거야, 지금?
We need a new beginning. Man, the vision is off. We need to rage, wage war.
뭐야, 뭐야?
Yeah, we need to rage on.
뭐야?
I'm here. War boots, I'ma buy a pair. No suits, just fighters here.
뭐야, 뭐야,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지금?
Grassroots and some riot gear. I'm still fly like a pilot here. Brave hearts never die in fear.
뭐야, 이거 뭔데?
I ain't a stranger to the danger.
뭔데?
I'ma live and I'm dying here.
나 게임 시작한 적이 없는데?
Yeah.
일단은 새로운 맵에 도착했고요. 업적이 잠금 해제됐습니다. 내리니까 노래는 끝났네요. 와, 얘 이거, 와, 이거 뭐야, 대박. 와. 그냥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네. 그래픽도 바뀌고. 아, 뭔가 되게 멋있어졌네요. 얘 이상한데? 약간 느낌이 봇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이상한 사람들이네. 이상한데? 아이디들이 이상한데? 아, 근데 그래픽이 좀 더 리얼해졌네요. 이거는 뭐야? 낚싯대는 뭐야? 이거 한번 써보자.
이건 뭐지? 낚싯대 새로운 아이템 하나 생겼고요. 붕대 바주카포? <laughs> 요건 또 뭐야? 야, 별의별 게 다 생겼다. 이것도 한번 써보자. 아, 붕대 떨궈주는 건가? 아, 이건 붕대 생성해주네. 낚시 한번 해볼까? 저거 낚시 한번 해보자. 이거는 써봤으니까 그냥 붕대 생성해주는 거네요, 이거는. 요거는 그냥 붕대 생성해주는 거고, 낚시 한번 하러 가자. 그럼 반겨주자, 얘네. 춤추는 겸둥이님 바로 커트 해버립니다. 좀 신기하면서 좀 재밌어요. 바닥 한번 가보자. 바다. 이걸로 하면은 아까 보니까 그 아이템 같은 거 줍는 거 같거든요? 자, 일단은 호숫가에서 근데 이거를 할 시간이 될까? <laughs> 이거를. 근데 그래픽은 진짜 이쁘네요. 그래픽은 보트도 있네. 야, 이게 아까 말한 그건가 보다. 이거는 쏠 수는 없네요. 아, 이거 그냥 애초에 그게 있구나. 미사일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내리고요. 낚시하면 아이템 준다고? 여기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여기가 그 낚시하는 포인트 같은데? 그죠? 저기에 괜히 있을 리가 없어. 첫 낚시 성공? 낚싯대로 내가 아이템을 얻었다고? 저 잔챙이는 뭔데, 이거? 아, 이거는 피해 회복해주는 거? 이거 낚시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정해져 있는 건가요? 아, 대박이다. 이런 식으로 주네. 이거 예전에 나왔던 아이템 총인데 이거 다시 나왔네요. 딱 타이밍 맞춰서 올려야 되네요. 타이밍 맞춰서. 요런 식으로. 플로퍼. 요것도 체력 아이템인 것 같고요. 낚싯대는 아직까지는 등급이 더 높은 건 못 봤어요. <laughs> 아, 요런 데서 해야 되는구나. 여기는 안 되고, 저 아까 그 표시는 안 돼. 글로 가야 되네. 와, 야, 수영도 할 수 있다. 와, 대박인데? 야, 이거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이 정도니까 거의 며칠이 걸릴만 하긴 하네. 그리고 맵도 지금 저는 안 보이거든요. 물음표밖에 안 뜨고, 미스티 메도우 현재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단 바다가 많네요. 바다가. 요번 맵은. 이게 뭐야? 저거 보시죠, 저거.
백수는 나의 껌! 아이디, 아니, 아이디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해, 아이디가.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1등 합시다. 이 정도 실력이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기 싸우고 있다. 발사! 나이스, 짝짝짝, 박수, 짝짝짝. 자, 바로 잡았고요. 거거든. 탈주 방지위원회 바로 잡았고요. 쟤는 봇 아닌 것 같다. 얘는 봇 아니네. 하는 거 보니까 봇이랑 봇 아닌 사람들이랑 섞여 있네요. 플레이를 보면 대충 알겠다. 얘도 봇 아닌 것 같아. 아, 얘 봇이다. 쟤도 봇이다. 뜨기뜨기 메뜨기. 얘는 봇이고 그냥 다 봇인가? 모르겠다. <laughs> 아니, 모르겠네요. <laughs> 봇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이제는. 아, 뚱실이 있네. 오케이, 뚱실 먹고. 와, 야, 이거 물에 떠내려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물에 떠다니는데 이거? 좋아. 여기는 지금 아마 튜토리얼이라서 맵을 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맨 처음에 떨어진 데가 이제 미스터 메도우 그리고 레이지 레이크 여기 갔거든요. 그냥 집 한 채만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와, 스나이퍼도 쏘네 애들이. 발사! 우후! 야, 포나가 이렇게 쉬웠으면 얼마나 좋을까? 야, 포나가 진짜 이렇게 쉬웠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이고, 왜 벽 바닥이 안 지워져. 저기 있다. 발사! 오, 피했어! 역시 라스트 1인이라 다르구만. <laughs> 역시 라스트 1인은 스킬이 다르구만. 그렇지. 자, 좋습니다. 일단 나가. 아이템 수집 6개. 아, 노래도 좋아. 아, 이게 그 주유소 퍽파구나. 레벨은 127.
다이빙도 있네요. 다이빙. 스카이 콩콩도 있고요. 업고 달리는 것도 돼? 배틀 패스. 야, 업고 달리는 것도 돼? 시체를? 쓰러져 있는 친구 <laughs> 업고 달리는 것도 돼? 야, 방금 전에 그 쓰러져 있는 친구를 업고 달리는 거를 본 것 같아요. 이런 게 된다고?